지금 보고 계신 아파트는 최고가 대비 무려 오억 육천이나 하락한 세종시 도담동에 있는 한 아파트입니다. 단지 이름은 도램 십오 단지 힐스테이트, 서쪽으로 도담초등학교, 북쪽으로 도담고등학교, 도담중학교가 위치한 아파트입니다. 이천십사 년에 입주한 아파트이며 팔백칠십육 세대 총 아홉 개 동, 최고 삼십 층입니다. 이 아파트 삼십사 평에 가장 높게 거래된 실거래가는 구억 육천삼백, 그리고 지난 시월 사억에 거래되면서 최고가 대비 오억 육천, 오십팔 퍼센트 하락하였습니다. 더 놀라운 건 이 아파트보다 더 하락한 아파트도 있습니다. 오늘은 세종시에서 가장 많이 하락한 아파트 열 곳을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또한 영상 마지막엔 관련 도시계획을 분석하여 초대박 호재 다섯 개를 공개합니다. 세종시 아파트를 고려하신다면 오늘의 영상 절대 놓치지 마세요. 영상 시작 전 주제가 마음에 드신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그럼 바로 시작합니다. 먼저 하락순위 십 위, 세종시 어진동에 위치한 한뜰마을 이 단지 세종더샵 센트럴시티입니다. 북쪽으로 양지중학교, 양지고등학교, 동쪽으로 푸른뜰 근린공원, 연세초등학교가 위치하며 아파트 가까이 정부 세종청사가 있죠. 이천십삼 년에 입주한 아파트이며 육백이십육 세대 총 여덟 개 동, 최고 이십육 층입니다. 삼십삼 평에 가장 높게 거래된 실거래가는 이천이십일 년 칠월 구억 구천, 그리고 지난 십일월 오억 사천에 거래되면서 최고가 대비 사억 오천, 사십오 퍼센트 하락하였죠. 현재 네이버 부동산의 호가 매물 칠억 팔천, 칠억 칠천이 있으며 전세는 이억 오천에서 이억 칠천에 나와 있습니다. 이어서 하락순위 구 위, 세종시 소담동에 위치한 새샘마을 삼 단지 세종 모아미래도 리버시티입니다. 북쪽으로 글벗초등학교, 글벗중학교, 동쪽으로 소담초등학교, 소담중학교, 소담고등학교, 서쪽으로 금강이 위치합니다. 또한 아파트 바로 앞 상권이 집중되어 있죠. 이천십육 년에 입주한 아파트이며 천이백십일 세대 총 열여섯 개 동 최고 이십구 층입니다. 삼십팔 평에 가장 높게 거래된 실거래가는 이천이십 년 십이월 십일억 오천, 그리고 지난 십일월 육억 팔천육백에 거래되면서 최고가 대비 사억 육천, 사십 퍼센트 하락하였죠. 현재 네이버 부동산의 호가 매물 팔억 오천, 팔억 삼천이 있으며 전세는 삼억 천, 삼억에 나와 있습니다. 하락순위 팔 위, 세종시 도담동에 위치한 도램 구 단지 풍경채 센트럴입니다. 북쪽으로 도담초등학교, 도담고등학교, 남쪽 길 건너 주요 상권이 위치하죠. 또한 남쪽 도보권 거리에 정부 세종청사가 있습니다. 이천십오 년에 입주한 아파트이며 칠백 세대 총 열한 개 동 최고 이십구 층입니다. 사십이 평에 가장 높게 거래된 실거래가는 이천이십일 년 유월 십사억 사천오백, 그리고 지난 시월 구억 칠천에 거래되면서 최고가 대비 사억 팔천, 삼십삼 퍼센트 하락하였죠. 현재 네이버 부동산의 호가 매물 십일억 삼천, 십일억이 있으며 전세는 삼억 팔천, 삼억 칠천에 나와 있습니다. 이어서 하락순위 칠 위, 세종시 한솔동에 위치한 첫마을 삼 단지 퍼스트 프라임 아파트입니다. 주위 아파트 밀집 지역이며 금강, 수변공원을 도보로 접근이 가능합니다. 이천십일 년에 입주한 아파트이며 구백일 세대 총 열두 개 동 최고 이십팔 층입니다. 삼십오 평에 가장 높게 거래된 실거래가는 이천이십일 년 일월 십억 이천오백, 그리고 지난 십일월 오억 오천에 거래되면서 최고가 대비 사억 팔천, 사십육 퍼센트 하락하였죠. 현재 네이버 부동산의 호가 매물 팔억, 칠억 팔천, 칠억 칠천이 있으며 전세는 삼억, 이억 팔천에 나와 있습니다. 하락순위 육 위 세종시 도담동에 위치한 도램 십사 단지 한림푸레버 아파트입니다. 하락순위 팔 위 풍경채 센트럴 바로 앞에 위치한 아파트이며 동쪽으로 양지중학교, 양지고등학교, 남쪽 도보권 거리에 정부 세종청사가 있습니다. 이천십오 년에 입주한 아파트이며 구백칠십구 세대 총 열네 개 동 최고 삼십 층입니다. 삼십구 평에 가장 높게 거래된 실거래가는 이천이십 년 시월 십이억 팔천, 그리고 지난 십일월 칠억 팔천칠백에 거래되면서 최고가 대비 사억 구천, 삼십팔 퍼센트 하락하였죠. 현재 네이버 부동산의 호가 매물 구억, 팔억 구천이 있으며 전세는 삼억 삼천, 삼억 이천에 나와 있습니다. 하락순위 오 위 세종시 대평동에 위치한 해들 육 단지 이편한 세상 세종 리버파크입니다. 북쪽으로 금강에 위치한 아파트이며 아파트 가까이 상권이 집중되어 있습니다. 이천십팔 년에 입주한 아파트이며 팔백사십구 세대 총 열세 개 동 최고 삼십 층입니다. 삼십팔 평에 가장 높게 거래된 실거래가는 이천이십 년 팔월 십사억, 그리고 지난 십일월 구억에 거래되면서 최고가 대비 오억 삼십오 퍼센트 하락하였죠. 현재 네이버 부동산의 호가 매물 십억에서 십일억이 있으며 전세는 삼억 오천, 삼억 사천에 나와 있습니다. 하락순위 사 위 세종시 새롬동에 위치한 새뜸 사 단지 캐슬앤 파밀리에입니다. 가득초등학교가 바로 앞에 위치한 아파트이며 북쪽으로 세움중학교, 동남쪽으로 새롬고등학교, 새롬초등학교가 있습니다. 이천십칠 년에 입주한 아파트이며 천이백육십칠 세대 총 열아홉 개 동 최고 이십구 층입니다. 사십 평에 가장 높게 거래된 실거래가는 이천이십일 년 사월 십이억, 그리고 지난 시월 육억 팔천오백에 거래되면서 최고가 대비 오억 이천, 사십삼 퍼센트 하락하였죠. 현재 네이버 부동산의 호가 매물 칠억 팔천, 칠억 오천, 칠억 칠천이 있으며 전세는 삼억에 나와 있습니다. 이어서 하락순위 삼 위 세종시 새롬동에 위치한 새뜸 십일 단지 더샵 힐스테이트입니다. 주거 밀집지역의 아파트이며 동쪽 주요 상권이 형성돼 있죠. 이천십칠 년에 입주한 아파트이며 사백사십오 세대 총 열 개 동 최고 이십구 층입니다. 삼십구 평에 가장 높게 거래된 실거래가는 이천이십일 년 일월 십사억 삼천, 그리고 지난 십일월 구억에 거래되면서 최고가 대비 오억 삼천, 삼십칠 퍼센트 하락하였죠. 현재 네이버 부동산의 호가 매물 십일억 오천, 십일억 삼천, 십일억이 있으며 전세는 삼억 오천, 삼억 사천, 삼억 삼천에 나와 있습니다. 하락순위 이 위 세종시 도담동에 위치한 도램 십오 단지 힐스테이트입니다. 서쪽으로 도담초등학교, 북쪽으로 도담고등학교, 도담중학교가 위치한 아파트입니다. 이천십사 년에 입주한 아파트이며 팔백칠십육 세대 총 아홉 개 동 최고 삼십 층입니다. 삼십사 평에 가장 높게 거래된 실거래가는 이천이십일 년 일월 구억 육천삼백, 그리고 지난 시월 사억에 거래되면서 최고가 대비 오억 육천, 오십팔 퍼센트 하락하였죠. 현재 네이버 부동산의 호가 매물 칠억 천, 칠억, 육억 팔천이 있으며 전세는 이억 육천, 이억 오천, 이억 이천에 나와 있습니다. 마지막 하락순위 일 위 세종시 보람동에 위치한 호려울 십 단지 중흥 S클래스 리버뷰 이 차입니다. 북쪽으로 금강, 서쪽으로 세종 남부경찰서, 남쪽으로 보람초등학교가 위치하며 아파트 주위 상권이 형성되어 있습니다. 이천십육 년에 입주한 아파트이며 육백오십육 세대 총 열두 개 동 최고 이십구 층입니다. 사십삼 평에 가장 높게 거래된 실거래가는 이천이십일 년 구월 십육억 삼천, 그리고 지난 십일월 구억 사천에 거래되면서 최고가 대비 육억 구천, 사십이 퍼센트 하락하였죠. 현재 네이버 부동산의 호가 매물 십이억에서 십삼억이 있으며 전세는 사억 이천에서 사억 사천에 나와 있습니다. 지금까지 세종시 하락순위 십이 아파트를 살펴보았습니다. 그런데 이 하락한 아파트들 과연 미래 가치는 어떨까요? 지금처럼 계속 하락만 할까요? 절대 그렇지 않습니다. 세종시엔 앞으로 큰 변화를 가능케 할 초대박 호재 다섯 개가 위치하죠. 세종시 도시계획을 분석하여 이곳의 미래 가치를 자세히 공개합니다. 영상을 끝까지 집중해주세요. 세종시 최상위 계획인 이공사공 세종도시기본계획, 올해 실천계획인 이공이사 업무계획입니다. 세종시 관련 도시계획으로 아주 자세히 분석합니다. 세종시는 북부생활권, 서부생활권, 남부생활권, 동부생활권 총 네 개의 생활권으로 나눠지죠. 이 중 몇 개의 생활권엔 역대급 호재가 위치합니다. 먼저 첫 번째, 북부생활권입니다. 이 생활권은 신성장, 미래산업 중심의 충청권 산업 클러스터를 육성하죠. 이 생활권의 포인트, 전의면의 세종복합 일반 산업단지, 전동면의 충청권 산업 클러스터 육성, 조치원의 도시정비거점 육성을 통한 지역의 활성화입니다. 올해 업무 계획을 봐도 대규모 투자 유치가 가능한 핵심 산업단지, 스마트 국가산업단지를 추진하죠. 올해 보상 및 설계를 완료하여 이천이십육 년 착공 및 분양, 이천이십구 년 단지 준공을 예정합니다. 우리는 앞으로의 사업 진행에 많은 관심을 가져야 합니다. 긍정적 가치 변화가 가능하죠. 두 번째, 동부생활권입니다. 이 생활권은 의료, 복지 및 스마트 헬스시티로 조성되죠. 이 생활권의 포인트, 합강동의 스마트 헬스시티입니다. 올해 업무 계획을 봐도 세종시와 대전시가 상생 발전할 수 있는 스마트 융복합지구를 개발하죠. 앞으로 경제자유구역청 신설을 준비하여 글로벌 광역경제도시를 목표합니다. 세 번째, 서부생활권입니다. 이 생활권은 정치, 행정, 경제, 사회 중심의 제이 행정수도를 예정하죠. 이 생활권의 포인트, 행복도시 일이육 에스 생활권의 행정수도 완성 및 기능 강화입니다. 올해 업무 계획을 봐도 국회 세종의사당 및 대통령 제이 집무실의 조기 건립을 추진하죠. 올해 총 사업비 확정, 설계 공모를 시작하며 이천이십오 년 기본설계, 실시설계, 이천이십육 년 건축공사를 예정합니다. 인구의 확장으로 인한 지역의 큰 변화가 당연하죠. 마지막 네 번째, 남부 생활권입니다. 이 생활권은 산, 학, 연, 첨단 복합단지, 공동캠퍼스 조성, 신규 철도를 예정하죠. 이 생활권의 포인트, 금남면의 케이티엑스 세종역 건설입니다. 올해 업무 계획을 봐도 케이티엑스 세종역 설치를 위한 중앙부처 건의 활동을 지속한다 하죠. 또한 대전, 세종, 충북광역철도까지 추진하여 지역의 확장을 가능케 합니다. 우리는 인구가 집중되며 개발이 확장되는 사업지 주변 많은 관심을 가져야 합니다. 긍정적 가치 변화는 당연하죠. 오늘은 세종시 아파트 하락순위와 함께 해당 지역 미래 가치를 알아보았습니다. 지금은 전국 평균 하락기입니다. 하지만 이 전국 평균 하락기에도 가격이 오르는 지역은 있습니다. 그것은 개발 호재에 따른 가치 상승을 반영하는데 우리는 도시 계획을 분석하여 이러한 곳을 선점해야 하죠. 지금의 하락 시점이 기회입니다. 이 채널은 전국의 도시 계획을 분석하여 미래가치 있는 돈 되는 지역을 알려드립니다. 채널 구독하셔서 돈 되는 정보 선점하시길 바라겠습니다. 감사합니다.